어떻게 해서 내가 걸어가고 손짓하고 밥 먹고 움직이는 이것이 구속됐다는 말인가? 이게 무슨 뜻인가? 이렇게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아, 이것은 아마 잘못 와전될 수도 있다. 사람이 구속된다라는 것은 내 뜻에 의해서, 내 의지에 의해서 내가 저 사람을 구속시키고 감옥에 보내면은 저 사람이 나에 의해서 구속이 되는 거지, 이렇게 나처럼 남을 구속시키고 감옥에 보낼 수 있는 이런 나는 구속된 사람이 아닐 거다. 저 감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구속이 되어 있지만 저 감옥 바깥에 있는 사람은 구속된 것이 아닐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와전이 됐어요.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다가 세월이 점점점 흘러서 사람들이 인지가 점점 발달이 돼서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을 했어요. 사과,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을 했어요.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이전에도, 그때, 그 당시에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고 배가 떨어지고 감이 떨어지고 도토리가 떨어지고 호두가 떨어지고 대추가 떨어지고 꽃이, 꽃이 떨어지고 이런 것들은 무수히 보거든요. 무수히 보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무수히 떨어지는 걸 보더라도 그 누구도, 낙엽이 떨어지는 걸 보더라도 그 누구도 만유인력 법칙을 바, 발견해내지 못했어요. 그 사람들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어, 저거 먹어야겠다, 안 먹어야겠다, 저거 맛있겠다, 맛없겠다, 저게 값이 오르겠다, 값이 떨어지겠다, 원래는 농사가 잘 돼서 돈을 많이 벌겠다, 작게 벌겠다, 이런 생각만 해요. 지금도 그래요. 근데 그 사과 떨어지는 걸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을 했어요. 일반 사람들은 어, 그 사람이 발견했는가 보다 하고 생각하지, 그 사람들은 사과를 보면서 만유인력 법칙을 생각하지 않아요. 옛날과 같이 똑같이 농사가 원래는 돈이 사과값이 오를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이런 걱정을 해요. 그런 생각만 하고 살아요. 근데 개중에는 사람들이 만유인력 법칙을 생각을 하고 또 깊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 사람들이 이렇게 걸음걸이를 내, 내 생각으로, 내 다리로, 내 의지로 내가 걸어간다고 하지만 이 지구에 구속되어 있구나 라는 걸 알아요.